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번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 오 장 일 절, 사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 귀인 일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배설하고 그 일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무리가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동, 철, 목, 석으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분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아멘. 바벨론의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일천 명의 무리와 함께 술을 마시며 우상들을 찬양할 때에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글자를 썼고 그 손가락을 보고 왕이 즐기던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글자 쓰는 손가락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이고 그 쓰여진 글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큰 잔치를 배설하고 술에 취하여 우상을 섬기던 자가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는 이방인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적으로 세상에 취해서 세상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옳다고 여기며 살아가는 중 갑자기 글자 쓰는 손가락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그제야 내가 무엇을 보며 무엇을 추구하며 살았는가 라는 자각이 들어옵니다. 그때 하나님의 정확한 뜻은 알 수 없어도 말할 수 없는 번민이 찾아옵니다. 그 번민으로 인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무릎이 서로 부딪히는 것 같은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오히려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높여서 하늘의 주재를 거역하고 그 전 기명을 왕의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동, 철과 목석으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뜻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이 저울에 달려서 부족함이 되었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아멘. 다니엘은 벨사살 왕에게 손가락이 쓴 글자의 뜻을 알려줍니다. 벨사살 왕의 선조 느부갓네살 왕은 지극히 높은 자리에 올랐으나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져서 왕위에서 쫓겨나고 짐승과 같이 살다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관자이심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는데, 그것을 벨사살 왕이 잘 알고 있음에도 도리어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하나님 전에 그릇으로 술을 마시고 우상을 섬기며 신상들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쓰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벨사살 왕과 그 나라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낮추어 하나님을 알게 하신 일이 먼저 있었습니다. 즉 사람의 심령이 가난하게 되어 하늘의 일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낳은 자, 곧 거듭난 자, 그 세 사람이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쫓아 살 때 하나님이 그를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에게 나타나 그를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그를 사랑하사 세상을 쫓아가는 겉사람을 없애시려는 것입니다. 겉사람이 후패하여 멸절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잠시 받는 환난은 가볍고 영원한 영광은 지극히 크고 무겁습니다. 이 땅에서 환난을 받아 곧 심판을 받아 겉사람이 후패하는 것이 복입니다. 겉사람이 후패하여 멸망함이 참 복입니다. 그 이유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글자 쓰는 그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번민하게 되는 것이 복입니다. 그 글자대로 겉사람이 죽고 그 나라가 멸망하는 것이 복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소망이 끊어짐이 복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잠깐입니다. 그것을 진정으로 보는 눈이 생기는 것이 복입니다. 이 세상과 세상을 쫓아가는 겉사람을 포기하고 놓아버리고 하나님 안에 있는 내 속사람만으로 사는 것이 복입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나를 주장할 수 없게 된 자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이런 환난을 기꺼이 겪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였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분만을 바라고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그들의 상급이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그들의 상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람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분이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하십니다. 믿는다는 자들 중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상급을 얻고 싶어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는 목적이 하나님 그분을 얻고 그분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다른 상급, 다른 그 무엇을 얻고자 함에 있는 경우입니다.
이 땅의 물질적인 복을 얻으려는 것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믿음이 좋다는 칭찬을 받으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 다음에 천국에서 이 땅에서는 누리지 못한 물질적인 것이나 높임을 받는 것을 상급으로 얻고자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좋은 허울을 썼더라도 결국 겉사람이 원하는 것이고 육신의 욕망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속내를 다시금 항상 살펴봐야 합니다. 진짜 원하는 것이 하나님 그분뿐인가? 아니면 실제로는 하나님을 통한 나의 만족인가? 하나님과 연합된 상태 자체로 충분한가? 아니면 그것 외에 다른 무언가가 필요한가? 이것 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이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구제할 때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부는 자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 일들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이 땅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었고 그것으로 이미 상을 받은 것입니다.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 아버지 그분, 그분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상급인 하나님 그분 자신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식하는 자들이 이미 받은 상은 이 땅에 속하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서 잠깐 있다 없어질 헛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위해 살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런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이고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꽂혀 손가락으로 글자가 쓰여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번민에 빠질 수가 있고 그 헛된 것을 쫓아가던 겉사람이 비로소 심판받아 죽을 수 있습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는 무엇보다 이 일에 힘써 겉사람이 후패하고 속사람이 날로 새롭게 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모든 관심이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전력 질주를 하듯이 여기에만 모든 주의력이 집중되어야 합니다. 그만큼 힘든 싸움이고 실제 전쟁과 같은 영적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잠시 세상 일에 마음이 흔들리고 지금 세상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다면 다시 마음을 붙들어 하나님의 선한 싸움에 관심을 집중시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옴으로 인해서 번민하고 겉사람이 심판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